안녕하세요, 제이제이입니다. 오늘은 호감 있는 남자한테만 하는 여자들의 의미 있는 행동 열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관심 있는 사람을 만났을 때와 관심 없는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의 행동은 달라집니다. 오늘은 관심 있는 남자한테 하는 여자들의 호감 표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첫 번째, 지속적으로 눈을 마주친다. 만약 자신이 다른 곳을 보고 있는데 여성이 자신을 바라보고 있었다면 호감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선이 자주 마주친다는 건 그만큼 상대방이 자꾸 나를 바라보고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이에요. 시선은 호감을 표현하는 무의식적인 행동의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누구든지 눈이 자주 마주치면 나한테 관심 있나? 라고 생각하잖아요. 과학적으로도 그렇습니다. 눈을 많이 마주치죠. 다만 둘이서 만났을 땐 좀 애매해요. 둘이서 얘기하는데 눈이 마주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가 중요합니다. 약간 어색할 정도로 눈을 떼지 않고 이야기하는 게 관심 있는 사람이 하는 행동의 징표거든요. 두 번째, 고개를 옆으로 기울인다. 마음에 드는 상대방을 만나면 무의식적으로 고개를 좌우로 기울이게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실제로 관심 있는 사람과 대화하는 사람들을 관찰해 봤더니 고개를 양쪽으로 기울인 행동을 평소보다 많이 했다고 해요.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심리학자들은 호감 있는 사람에게 자신의 목선을 드러내고 체취를 전달하려고 하기 때문일 거라고 추측합니다. 의식적으로 하는 건 아니에요. 본능적인 행동이죠. 급소에 해당되는 부분을 보여주면서 상대의 접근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또는 머리카락을 넘기거나 꼬기도 하는데요. 여자가 가슴 설레거나 긴장했을 때 자기도 모르게 하는 행동입니다. 자신의 목이나 머리를 만지는 건 상대방을 만지고 싶지만 그럴 수 없을 때도 나타난 행동이에요. 세 번째, 질문을 많이 한다. 여자가 당신에게 이것저것 질문을 많이 하게 되었다는 것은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증거예요. 여자들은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면 끊임없이 그 사람에 대해서 궁금해하기 때문이죠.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음식을 잘 먹는지, 취미는 무엇인지 등 다양한 질문을 통해 상대방에 대해 알아가는 동시에 대화를 할 수 있는 소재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두 사람 사이가 자연스럽게 가까워지게 되는 거죠. 또한 그녀에 관한 이야기나 일상에 대해서도 당신에게 알려주려고 합니다. 좋아하는 메뉴는 무엇인지, 주말에는 무엇을 하고 싶은지, 언제 시간이 나는지 등 그녀의 일상을 사귀고 싶은 남자와 공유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네 번째, 구체적으로 대답한다. 나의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는지도 상대방이 내게 호감을 느끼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좋은 수단이에요. 보통 메시지를 보낼 때 단답을 안 좋은 신호로, 길고 친절한 대답을 좋은 신호로 보는 것처럼 실제 대화도 마찬가지거든요. 사실 둘이서 대화를 할 때 어느 정도 구체적인 대답을 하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진짜 호감 있는 사람이 질문했을 때는 자세하게 대답할 뿐만 아니라 이어서 상대방에게 다시 관련된 질문을 한다는 사실이에요. 이 정도 수준의 대답을 할 때 이 사람 나한테 관심이 있구나라는 걸 가늠해 볼 수 있는 거죠. 다섯 번째, 폭풍 리액션을 한다. 여자가 남자를 좋아하면 대화를 나누면서 남자가 하는 말마다 폭풍 리액션을 해줍니다. 그것은 상대방의 말에 경청하고 공감하고 있다는 의미로 리액션을 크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남자의 의견에 동의하거나 무조건 긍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그녀가 당신의 평범한 이야기에도 집중하며 들어주고 그다지 재미없는 말인데도 즐거워하며 웃어주고 있다면 당신을 좋아하고 있다는 호감의 신호예요. 여섯 번째, 개인적으로 둘이 만날 기회를 만든다. 대부분의 경우 여자는 남자가 먼저 연락하기를 바라지만 정말 마음에 드는 남자가 생기면 메시지나 카톡, 전화로 먼저 연락을 하기도 해요. 특별하게 뭔가 용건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사소한 일상의 이야기를 하면서 당신과 대화를 이어나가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가 대화가 끝나갈 무렵에 자연스럽게 그럼 우리 주말에 만날까요? 라는 말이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요. 여자도 좋아하는 남자가 생기면 적극적으로 그와 만날 기회를 만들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 개봉하는 영화를 같이 보러 가지 않겠냐며 은근히 문화생활을 공유하는 데이트를 하도록 유도한다든지, 힘든 일이 있는데 술친구가 되어달라든지, 맛집을 찾았는데 같이 가자는 식으로 둘이서 만날 기회를 만들죠. 남자와 마찬가지로 여자도 마음이 없는 남자에게 시간과 돈을 투자하지 않거든요. 황금 같은 주말에 남자와 시간을 보내려고 하고 자신의 일상을 같이 공유하기 위해서 약속을 잡는 등의 행동은 호감을 표현하는 강력한 시그널입니다. 일곱 번째, 가벼운 스킨십에 대한 거부 반응이 없고 은근히 스킨십을 유도한다. 여자들은 본능적으로 스킨십에 대한 방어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의 스킨십에 거부 반응이 없고 은근히 당신의 스킨십을 유도하고 있다면 그녀는 당신에게 호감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대화를 하다가 은근슬쩍 가볍게 팔을 스친다거나 등이나 팔을 살짝 치면서 웃는다든지 갑자기 옷에 묻은 먼지를 털어주는 등의 식으로 은근히 스킨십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당신의 스킨십에 너그럽게 반응하고 자주 스킨십하기를 원한다면 여자의 마음이 당신에게 이미 열려있기 때문이에요.
여덟 번째, 앞쪽으로 기울여 앉는다. 자세는 몸을 표현하는 무의식적인 언어예요. 상대방이 누군지에 따라 자연스럽게 자세가 바뀌죠. 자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몸의 기울기예요. 마주보고 앉아있을 때 몸을 앞으로 기울이는지 뒤쪽으로 기울이는지 감정을 말해주거든요. 몸을 앞쪽으로 기울이면 상대방과의 거리가 자연스럽게 가까워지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이런 행동을 하게 됩니다. 아주 알기 쉬운 신호죠. 사람들은 관심 있는 대상 쪽으로 몸을 가까이 기울이고 관심이 없을 때는 멀어집니다. 아홉 번째, 외모의 변화를 주고 여성스러운 모습을 어필한다. 좋아하는 남자가 생기면 옷이나 외모에 신경을 많이 써요. 관심 있는 남자에게 예뻐 보이고 싶은 마음 때문이죠. 여자들은 어떻게 해서든 사귀고 싶은 남자에게 자신의 매력을 어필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예를 들면 바지만 입던 여자가 갑자기 치마나 원피스를 입는다든가, 화장을 거의 안 하던 여자가 공들여 화장을 한다든지, 안 뿌리던 향수를 뿌린다든지 등의 변화를 주면서 그에게 여성스러운 모습을 어필하려고 하는 거죠. 또한 사귀고 싶은 남자가 긴 생머리를 좋아한다면 자신의 취향은 아니지만 그를 위해 머리를 기르려고 할 거예요. 이처럼 여자는 좋아하는 남자의 취향에 맞춰 스타일을 바꾸기도 합니다. 열 번째, 문자나 카톡을 자주 보내고 하트 이모티콘을 자주 사용한다. 남녀를 불문하고 관심 있는 이성에게 수시로 문자나 카톡을 보내면서 대화를 하려고 합니다. 그 사람이 너무 좋아 자꾸 생각나기 때문에 생각날 때마다 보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좋아하는 남자에게 카톡이 오면 여자들도 당연히 빠르게 답신을 합니다. 또한 카톡의 내용도 짧은 단답형이 아니라 정성스럽게 이어지고 당신의 일상이나 취미 등 사적인 질문을 많이 하고 있다면 당신을 좋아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카톡을 자주 주고받는다고 해서 반드시 상대방에게 호감이 있다고 볼 수는 없어요. 회사 동료거나 동창일 경우 일이나 과제 때문에 카톡을 자주 할 수 있거든요. 이 경우에는 업무나 과제에 관한 질문은 많이 있지만 정작 당신과 관련된 사적인 질문은 하지 않거든요. 카톡의 내용을 확인해 봤는데 업무 이야기만 잔뜩 있고 당신의 일상이나 사적인 질문이 거의 없다면 그녀는 당신에게 관심이 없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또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썸 타는 남녀 칠만 팔천백칠십오 명의 카톡 내용을 분석해 본 결과 관심 있는 사람에게는 남녀 구분할 것 없이 하트 모양의 이모티콘을 많이 보낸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여자들은 좋아하는 마음이나 귀여움을 은근히 표현하고 싶어하기 때문에 하트나 예쁘고 귀여운 이모티콘을 사용해서 답톡을 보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카톡에도 자신의 마음과 애교를 담는 거죠. 혹시 여러분 주변에 이런 행동을 하는 여자가 있다면 눈여겨봐주세요. 당신에게 호감이 있다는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거니까요.
지금까지 호감 있는 남자한테만 하는 여자들의 의미 있는 행동 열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지속적으로 눈을 마주친다. 두 번째, 고개를 옆으로 기울인다. 세 번째, 질문을 많이 한다. 네 번째, 구체적으로 대답한다. 다섯 번째, 폭풍 리액션을 한다. 여섯 번째, 개인적으로 둘이 만날 기회를 만든다. 일곱 번째, 가벼운 스킨십에 대한 거부 반응이 없고 은근히 스킨십을 유도한다. 여덟 번째, 앞쪽으로 기울여 앉는다. 아홉 번째, 외모의 변화를 주고 여성스러운 모습을 어필한다. 열 번째, 문자나 카톡을 자주 보내고 하트 이모티콘을 자주 사용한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